니케 여름 이벤트 지금 플레이! 자기야, 나 수영복 사주면 안 돼?
사랑스럽고 아주 매력적이고 매혹적인 바이퍼를 또 연기해주신 조경희 성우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이퍼 성우님.
안녕하세요, 성우 조경희입니다.
평소 목소리가 바이퍼 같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건 아니에요. <laughs>
바이퍼가 반주년 이벤트 때 인기 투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몇 위 했을 것 같아요?
몇 위 했어요?
정말 그 많은 니케 중에 두 자리가 뭐예요?
두 자리 안에 들어왔나요? <laughs> 한 자리에 들어왔다고요?
한 자리예요. 상위권을 차지할 정도로 어, 완전 인기가 많습니다.
아, 진짜요? 음...
근데 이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혹시 아세요, 성우님?
이유 뭐 예뻐서? <laughs>
아니 근데 성우님이 이 대사가 너무 자연스럽게 잘 됐잖아요. 자기야? 이, 이 정도로
자기야! 이렇게 안 했어요!
거의 근데 대사의 팔십 퍼센트 이상 자기야가 아닌가요?
맞아요. <laughs>
이 질문 되게 많았는데 성우님이 바이퍼를 처음 봤을 때의 첫인상이랑 연기를 하고 봤을 때의 바이퍼의 지금 현재 인상이 좀 궁금합니다. 다를 것 같은데 약간.
어... 별로 다르지 않아요. <laughs> 처음에도 어, 얘 예쁘다. 어떡하지?
이, 이런 예쁜 애한테 어떡하지? 제가 녹음 들어가게 이러면
안녕 자기야. <laughs>
어떻게 그렇게 연기를 시작하면 이렇게 몰입을 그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제가요? <laughs>
그러면은 바이퍼의 이 애교 많고 매혹적인 그런 멘트들 이런 걸 봤을 때 좀 뭔가 닮은 점이 있나요?
네? 저, 전혀 전혀 없어요.
도대체 근데 그럼 성우님은 바이퍼 말고 성우님은 성격이 어떠신? <laughs>
저요? 비밀이에요.
게스트가 이렇게 얘기한 거 처음 봤어.
알려고 하지 마요. <laughs> 알려고 하지 마.
나, 나 이렇게 방금 제가 지금 이 브이알 장갑을 끼고 있잖아요.
네.
근데 성우님이 보자마자 철봉하셨냐고. <laughs>
아, 나는 운동하고 있는 줄 알고.
바이퍼님, 그 연기할 때 이 바이퍼 이 자체를 끌어올리는데 어떤 거에 좀 많이 신경을 쓴 거예요, 바이퍼님? 음, 음.
어... 예쁨?
진짜 근데 이쁜 게 다야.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그치?
사실은 진짜 좀 어려웠어요.
음, 음. 어,
이름이 바이퍼라서 무서운 그런 걸 상상했거든요.
음, 음.
아, 또 얼굴이 너무 예뻐. 무서운 것도 있는데 또 애교스러워. <gasps> 근데 또 너무 어리지도 않아. <laughs> 그래서 어머 이거 어떡하지? <laughs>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오, 그리고 실제로 그 스토리 안에서도 다루기가 어렵다 이렇게 또 되어 있기 때문에
<laughs> 어... 쉬운 여자 아니에요. <laughs> 일단은 이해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어, 그 친구를 음.
공감은 전혀 안 되더라고요. <laughs> 공감은 안 되는데 이제 이해를 하려고 노력했더니 세상에 얘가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어. 음. 음.
안쓰럽고 짠하고 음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이 친구가 만약에 제 곁에 있었으면 아, 이렇게 예쁜데 잘 살아야지.
정말? 정말? 음. 어. 음. 음. <laughs> 어, 착하게 커야지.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gasps> 애정이 또 가는 그런 캐릭터기도 했나 봐요.
네, 맞아요. 애정이 되게 많이 가고 그리고 아까 여러분이 해주셨던 얘기 중에 진짜 감동받았던 게 이 니케라는 게임이 스토리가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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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asps>
그래서 너무 게임처럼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어, 있을 것도 같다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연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 점을 딱 느껴주셔서 너무 감동했어요.
많은 분들이 명장면으로 이 장면을 꼽으셨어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예요?
뭐냐면은 바이퍼의 목에 이 초커 있잖아요. 이게 폭탄이 터지기 직전에 바이퍼의 약간 되게 애틋하고 아련한 대사가 나와요.
음.
그거를 또 이제 기가 막히게 해주셨었잖아요. 바이퍼 이거 해줘.
잠깐 시간이 좀 필요해.
알았어, 알았어. 시간 필요하대.
아, 여기서 이렇게 되네. 자기는 정말 좋은 사람이네. 끝까지 이러고 좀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카토라는 사람을, 내 마음을. 이 답글 쓰는 사람들 부탁해 자기. 그 녀석 착해 빠진 바보니까.
아, 어 뭐지? 약간 느끼고 있었어요, 저.
<laughs>
아, 너무 좋아가지고. 사람이 죽기 전에 주마등이 지나간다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되게 독사라고 하잖아요, 주변에서 얘를.
음, 음, 저
근데 이때만큼은 진짜 진심이 느껴났단 말이죠.
사실 이때 모든 인생을 후회했을 것 같아요.
응.
삶이 힘들고 하니까 내가 막 독하게 살았던 거지, 바이퍼가.
어, 어.
음, 그렇게 전해달래요.
아, <laughs> 미치겠다.
<laughs> 바이퍼가
와, 나, 나 너무 행복해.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뭘 나아요?
어, 뭐라고요?
<laughs> 아, 목으로 나았지. 목으로 나았지.
이제 바이퍼랑 같은 한 식구가 있어요. 자칼과 크로우.
음,
짜잔! 자칼 같은 선임 혹은 크로우 같은 후임. 어느 쪽이 더 싫어요?
그, 저, 저, 저는 둘 다 싫어요. <laughs> 아니 근데 바이퍼면은 그래도 바이퍼는 자칼을 조금 귀여워하거든요.
아.
자칼 같은 선임이면 음, <laughs> 자칼은 구워 삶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크로우는 안 될 것 같거든.
어. 크로우는 이렇게 구워 삶을 수가 없어.
어, 어, 너무 무서워요.
너무 <laughs> 자, 지금 이쯤에서 우리 바이퍼짱 의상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첫 번째 매력이 뭐라고 생각해요?
어.
첫 번째 의상의 매력, 두 번째 의상의 매력, 세 번째 의상의 매력?
아, 블링 블링? 귀염귀염? 알 수 없음?
알려!
<laughs>
아, 우리 성우님께서 성우 시험을 한 번에 붙었다고 하네.
그렇게 말하면 좀 그렇고요.
음, 솔직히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성우를 준비하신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laughs> 음. 아, 진짜요? 음.
그분들에게 할, 해줄 수 있는 합격을 하려면 제일 중요한 거.
사실 제가 뽑는 사람이 아니라서 잘 모르긴 하지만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기본기, 각야거겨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음.
이런 것만 몇 달 했어요. 교과서만 보고 공부했어요 이런 건 아니고 <laughs> 저는 좀 많이 일을 많이 했어요.
음.
광고도 하고 리포터도 하고 대학교 방송국에서 아나운서도 하고 막 뭐도 하고 알바도 하고 막 아, 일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현장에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런 능력들이 조금 생겼던 것 같아요.
어머. 와.
사실은 막 이게 막 잘한다고 해서 합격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음.
별 못했어요. <laughs> 못해, 못하고 신인 때는 잘할 수가 없죠.
<clears throat>
그 안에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또 다음 주 최대한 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막 바이퍼도 막 안타, 안쓰럽고 짠한 마음으로 이렇게 쓰담쓰담 해줄 수도 있고.
와. 음. 음. 음, 음. 경희 성우님이 정말 예쁘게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서 와, 큰 어떤 어, 응원이 됐기를 바랍니다.
아. <laughs>
이번에 니케 여름 이벤트 새로 이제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니케가 노래를 또 잘 만들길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gasps> 어머.
세트 세일이라는 어, 제목의 노래예요. 그래서 우리 한번 들어볼게요.
와.
와,
네.
아, 노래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음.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이제 무슨 일을 막 뛰쳐나갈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노래 한번 같이 들어봤어요. 되게 시원하고 어디론가 여행 가고 싶고 약간 그런 마음이었어.
<gasps> 어, 진짜요.
너무 잘 들었고요. 그렇다면 이제 게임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봐야겠죠. 어떤 부분이 업데이트가 됐나 한번 바이퍼 성우님이랑 같이 살펴볼게요.
니케 여름 이벤트 지금 플레이! 자기야, 나 수영복 사주면 안 돼?
신규 니케 한번 같이 볼게요, 우리.
네. 아.
사쿠라! 와! 한번 성우님이 클릭 한번 해보세요. 클릭. 네.
어, 눈이 너무 새초롬하게
아.
분위기에 편승해 이런 복장을 입는 것도 나쁘진 않군요.
예쁘네요. 아, 네, 그렇네요. 어머, 우산도 너무 예쁘다.
분위기에 편승해 이런 복장을 입는 것도 나쁘진 않군요.
<laughs> 내가 너 마, 너무 말 많이 시켰니? 미안해. <laughs>
아니에요. 좋아할 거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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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 괜찮겠죠?
네. <laughs>
너도 물 한 잔 마실래? <laughs>
자, 자, 여기 한번 클릭해보세요. 이렇게 쏴보세요. 꾹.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머, 너무, 너무 많이 썼나요?
제가 지금 잠깐 놀라셨어.
죄송해요.
<laughs> 놀라셨어.
<laughs>
너무 귀엽죠?
어, 어린 시절이군요.
에스디 어린 시절.
<laughs> 어, 어린 시절, 키가 작았을 때.
어.
<laughs> 네.
<laughs> 그 다음은 와, 이게 너무 핫해.
어, 언니?
너무 핫해.
<laughs> 어, 언니.
<laughs> 자, 한번 어머 어머, 여기 보면은 선크림까지 발라요.
왜 그래, 미스터? 선크림 발라주려고?
와, 발라야지.
선크림은 발라야죠.
아, 그 피부가 타지 않으려면 발라야 돼.
타니까. 어, 선크림, 선크림 발라야죠.
어, 피부가 타지 않으려면.
어때, 이 수영복?
그렇죠.
야, 딱 봐도 굉장히 세 보이지 않아요?
어, 표정이 엄청 매력적이에요.
그니까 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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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런 목소리 한번 해주세요.
내가 다, 어, 쏴버리겠어. 약간 이런, 음. 내가 다 쏴버리겠어.
<gasps> 최고! 최고!
<laughs>
진짜 최고! 와! 자, 한번, 한번 꾹!
네. 여기 꾹, 꾹.
꾹! 꾹!
으아!
야!
<laughs> 시원하게.
시원하다. 아, 애기 때.
어, 어린 시절에.
자, 걷기 어린 시절에.
<laughs> 어린 시절에.
에스디 캐릭터 너무 귀여워.
음.
이번에 여름 이벤트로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네.
자, 수영복도 보여드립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자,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거. 이번에 또 이렇게 코스튬이 나왔는데 데이브 더 다이브라 그래가지고 넥슨에서 만든 게임이랑 콜라보를 또 한 거예요.
아.
니케랑. 그래서 수영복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리 성우님은 어떤 게 제일 생각이 나요?
아, 곡을 쓰고 있었던.
앵커인가봐. 우리 어, 우리 바이퍼 성우님의 픽을 받았어요.
너무 귀여워요.
아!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성우님이 해주신 바이퍼.
음.
이번에 굉장히 또 업데이트가 중요한 게, 와, 바이퍼 새로운 코스튬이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
자기, 내 수영복 어때? 신경 써서 골랐는데.
어, 지금 이렇게 수영복 입고 겉에 셔츠를 이렇게 입고 있어요. 자.
어, 왜냐면 수영복이 방수가 안 돼가지고 <laughs> 셔츠를 꼭 입어야 돼.
우와, 표정 봐요. 갑자기 되게 장난꾸러기 표정 됐어.
갑자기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그니까 자기야, 자기가 꾹 해봐.
그럴까?
꾹 해봐, 자기야.
한번 꾹.
와! 어, 너무 예뻐. 어, 아니, 바이퍼는 총 쏠 때도 예쁘잖아.
음.
어, 어떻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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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요.
오!
어, 너무 귀여워.
해먹에 탔어.
에스디 그 모션에 이렇게 되게 어, 힘준 거나 약간 그 되게 처음 보는데요?
어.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뽑기를 가볼게요.
메인인가요?
성우님 믿을게요.
아, 네.
이번에 또 다시 나온 캐릭터예요. 자, 요렇게 있다는 거. 네온이랑 메어리라는 캐릭터가 또 이제 뽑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요것도 하나씩 뽑고 갈게요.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한 사쿠라부터. 성우님 꽉!
네? <laughs>
아, 주황색이 뜨면 나온 거예요.
빨리.
야! 아, 우리 성우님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야! 성우님이 처음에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뽑은 건가요? 나왔어, 나왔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진짜요? 두 개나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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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나? 나왔나?
여름을 맞이하여 그에 어울리는 복장을 준비해보았는데 군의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요.
어, 어, 이렇게 빨리 나오는 게 아닌데 원래. 하나 더 나왔어. 또 테트라. 설마? 또? 두 개?
여름을 맞이하여 그에
어, 저 두 번 나왔는데요? 두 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어울리는 복장을 준비해보았는데 군의 마음에
아니, 이
잠깐만, 일단 소리 질러.
들었으면 좋겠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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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laughs> 팔십 뽑지? 어, 어, 어. 자, 가볼까? 아! 근데 이게 그 캐릭터가 맞는지 봐야 될 것 같아. 오, 필그림 나왔다! 필그림 진짜 좋은 거예요, 성우님! 와, 도로시 나왔다.
실례합니다.
오, 이것도 좋은 거야, 이것도 좋은 거야!
낙원의 안내자 도로시. 귀하의 부름을 받고 찾아왔습니다.
오, 왜 이래 좋아, 왜 이래 좋아. 자, 이번엔 제가 한번.
네.
자, 짠! 어, 또 나, 소, 성우님 또 나왔어요. 성우님!
두구두구두구.
성우님!
어.
아니, 어떻게, 아니, 원래 이런, 이렇게 잘, 아, 이거 다른 거네. 아, 이거.
사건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것입니다.
<laughs> 우리 성우님이 힘을 불어넣어 주셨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진짜로? 아니, 이, 이렇게 나, 이렇게 잘 나와?
응, 계속 나오는데? 어? 계속 나오는데?
아저씨.
계속 나오는데요?
어, 다른 거 나왔다. 이거 다른 건데? 이거 열심히, 그냥 열심히 하시는 분이신가?
언리미티드의 신입 토마입니다.
아, 열심히 하시는 분. 아, 열심히 하시는 분.
생존에 관한 지식은
아, 이번엔 근데 약간 계속 나와가지고.
네. 이게 약간 두근두근하게 하네요?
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아니, 계속 나오는 거야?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여러분? 쭉쭉쭉. 또 나와.
기쁨에 겨워 찬양하렴.
아.
내가 네 곁에 왔음을.
<laughs> 아, 열심히 하시는 분.
두구두구두구두구. 뭐야?
뭐야?
나왔어요, 성우님!
여름을 맞이하여 그에 어울리는 복장을 준비해보았는데 군의 마음.
한 번 더 나오면 풀돌이거든요. 한번 쭉 한번 가볼게요. 마지막!
볼게요.
사쿠라 마지막 가자! <laughs> 안 나왔네.
아, 계속 나오는 게 아니었군요. <laughs>
예. 긁어보실래요, 이렇게? 쭉 하고 내려보세요.
네. 쭉.
아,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다섯. 끼어.
또 나왔어. 어? 필그림, 필그림 좋은 거잖아.
그아.
랩처를 베는 검, 홍련일세.
와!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성우님.
멋대로 휘두를 생각은 말게.
우리 운 오늘 여기다 다 썼나요?
어떡해, 성우님, 오늘 문 여기 다 쓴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럴라고 왔어요.
너무 다행이다. 구, 구라야, 한 번만 더 나와줘.
욕심이 많은데. <laughs> 할 수 있을까?
꾸.
구.
아, 이건 좀 안 됐네.
아, 이건 안 됐고.
에, 에, 안 됐고. 자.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미치겠다. 아, 성우님이랑 같이 하니까 미쳤어.
<laughs> 우후!
음. 어, 이제부터는 두 개나 나왔어요, 성우님.
야!
얌사냥이
아니, 나? 어, 미실리스. 자, 누군지 볼게요. 열심히 하시는 분?
최고의 트릭을 보여.
아, 어, 나온 것 같아. 성우님 나왔어요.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아, 뭐야? 나왔어, 나왔어!
여름을 맞이하여 그에 어울리는 복장을 준비해 보았는데.
진짜? 잘 떠서 죄송해요. 지금 바이퍼 성우님이랑 함께 와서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야호! 와!
자, 그리고 복각 캐릭터. 다시 이제 나온 캐릭터. 어, 이때 아니면 또 못 뽑는 캐릭터예요. 의상 한번 바꾸고 와볼게요, 저.
설마 수영복 입으시는 건 아니죠?
지금? 이거 그 다이버 복이에요. 아, 야, 손에 오리발까지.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쁘다! <laughs>
다른 거 나오진 않았겠지? 그쵸? 나왔나? 뭐야? 와! 나왔어, 나왔어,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육지에서는 화력, 방금 이거, 이거 나와야 된다고 한 거
바다에서는
그게 바로
아니에요?
저 나 이거 나왔어.
<laughs>
하이브리드 네온입니다.
그냥 말하면 다 되는 거야.
수령. 오케이! 로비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코스튬 상세 보기. <gasps>
전부 말아먹어줄게.
여기 맵에 한번 들어가 볼 건데 맵이 너무 이뻐요. 들어가 볼게요.
오.
짜잔.
아.
미니맵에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 찰칵 한번 해보세요.
찰칵.
찰칵. 바이퍼와 자칼. 오, 이거 한번 해주세요. 타이머 맞춰놨어. 뛰어 자칼.
타이머 맞춰놨어. 뛰자, 자칼.
뛰어? 어디로? 나 뛰는 것!
좋아, 기분이다. 옆에서 응원해줄게.
오, 아주 그냥 텐션이 아니스 텐션 장난 아니죠?
씩씩합니다.
씩씩하죠?
어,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저한테 꺼지라고 했어요.
물고기요.
먹는 거예요?
그냥 먹어요.
음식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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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유저분들을 위한 이벤트 내용 말씀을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이벤트 기한 동안에 보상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 십사 일 출석 이벤트로 이제 그 뽑기 티켓 있죠? 이런 거 얻을 수 있고요. 이 육성 재료도 어, 여름 스토리 이벤트를 또 이제 진행을 하시면 육성 재료를 풍부하게 또 이렇게 모으실 수 있으세요.
오.
자, 그 다음 니케 팝업 스토어가 열린다네요?
<gasps> 진짜요?
음!
음.
그래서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부터 팔월 팔일 목요일까지 여의도 더 현대 서울 지하 일 층에서 네, 그래서 어, 궁금해 궁금해.
아, 오, 한번 가봐야겠네요. 음.
그래서 여름 특별 굿즈가 또 있다네요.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니케랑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따로 마련이 돼 있나 봐요.
음. 어, 우와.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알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자, 마지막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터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이 차 창작도예요. 어, 창작물을 기획해서 신청하시면 인게임 내 보상을 또 받으실 수 있고 다양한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칠월 사일부터 팔월 칠일까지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후!
후후! 좋아요.
너무 재밌었어, 자기야. 불러줘서 고마워.
근데 자기야 집에 가려고?
나 밖에서 기다릴게.
아! 조공이 성우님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카토짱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잘자, 자기.